포스코 하청업체 노조원이 자살한 데 대해 노동계가 반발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숨진 노조원이 남긴 유서의 일부가 공개됐습니다. 이천십칠 년 도민체전이 여수에서 열립니다. 여수시는 스물두 개 시군에서 이만여 명의 선수단이 참가해 지역경제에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중흥건설 비자금 수사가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검찰 수사가 전방위로 확대되면서 어디까지 파장이 번질지 주목됩니다. 순천대학교가 개교 팔십 주년을 맞았습니다. 내일부터 사흘 동안 지역사회와 함께하는 다양한 행사가 펼쳐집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수MBC 뉴스데스크입니다. 현재 전남 동부 지역 대부분에 호우주의보가 내려진 가운데 이번 비는 오늘 밤부터 내일 새벽 사이에 집중적으로 내리겠습니다. 전남 지역에는 내일 아침까지 오십에서 팔십 밀리미터, 지리산과 남해안 일부 지역에는 백이십 밀리미터 이상의 많은 비가 내리겠고 새벽까지 돌풍과 함께 천둥 번개가 치고 매우 강한 바람이 불겠습니다. 오늘 남해 서부 모든 해상에서는 이에서 사 미터로 물결이 매우 높게 일겠고 바람도 강하게 불겠으니 항해나 조업에 나서는 분들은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내일은 흐리고 비가 오다가 아침에 그치겠으며 오후에는 대체로 맑겠습니다. 어제 포스코 사내하청업체 노조원이 자살한 데 대해 노동계의 반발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오늘은 숨진 양 씨의 유서가 공개됐는데 박지만 회장에 대한 비판과 당부가 담겨 있었습니다. 권남기 기자입니다.
이지테크 노조 분회장 양모 씨가 스스로 목숨을 끊은 지 하루가 지나 유서의 일부가 공개됐습니다. 에이포 용지 넉 장 분량의 유서 중 박지만 회장에 대한 내용은 한 장 정도. 기업가로서의 기본도 없다는 비판과 함께 인간다운 경영인이 되어달라는 당부도 적혀 있었습니다.
퇴직금 다시 주고 아버지도 복직시켜 줄 테니 아버지를 노동조합에서 탈퇴시키라는 협박을 하고 돌아오곤 했습니다.
이지테크는 광양제철소의 부산물을 가공하는 사내 하청업체로 박근혜 대통령의 동생 박지만 씨가 회장인 이지그룹의 계열사입니다. 노조는 양 씨가 회사의 탄압을 받아왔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포스코 사내하청 지회에 따르면 폐기물 포장일을 하던 양 씨는 두 번이나 해고를 당한 뒤 대법원까지 가는 소송을 거쳐 복직했습니다. 하지만 기존 업무와는 다른 자리로 발령받아 사실상 대기 상태였고 최근에도 이 개월의 정직 처분을 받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엄청난 그 정신적 고통을 호소했습니다. 거의 수면제를 복용하지 않으면 잠을 자지 못하는 상황이 수년째 지금 현재 이어졌었습니다.
회사 측은 이에 대해 아직 대응 방안을 정하지 않았다며 일단 조문에 신경 쓰겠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나 노조 측이 불법 파견 중단과 사내하청 정규직화를 요구하며 장례 일정을 무기한 연기한다는 예정이어서 노동계와 회사 측의 갈등은 당분간 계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엠비씨 뉴스 권남기입니다.
오는 이천십칠 년 전남체전 개최지로 여수가 확정됐습니다. 전라남도 체육회는 최근 제이백오십사 차 이사회에서 지난 이천팔 년 전국체전 개최 경험과 박람회 개최에 따른 우월한 기반시설을 토대로 여수시를 이천십칠 년 제오십육 회 전남체전 개최지로 확정했다고 밝혔습니다. 이천십칠 년 사월 열리는 이번 전남체전에는 스물두 개 시군에서 모두 이만여 명의 선수와 가족이 여수를 방문할 것으로 예상돼 지역경제 파급 효과가 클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주승용 최고위원은 공갈 막말 파문을 일으킨 정청래 최고위원이 여수에 직접 내려와 사과한 데 대해 사과는 수용하지만 최고위원 복귀는 별개라고 선을 그었습니다. 오늘 오후 주승용 최고위원을 만나기 위해 여수지역위원회 사무실을 찾은 정 최고위원은 결자 해지 차원에서 직접 여수를 방문했으며 주 최고위원에게 전화를 통해 사과의 뜻을 전했다고 밝혔습니다. 주 최고위원은 이에 대해 정 최고위원의 사과는 받아들이겠지만 최고위원 복귀는 별개 문제라고 말했습니다. 특히 주 최고위원은 오늘 문 대표가 자신의 당무 복귀를 촉구하면서 의무를 언급한 데 대해 지도부의 의무 못지않게 책임도 중요하다며 문재인 대표가 먼저 수습 대책을 내놓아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중흥건설 비자금 관련 수사가 공직사회 전반으로 확대되고 있습니다. 전직 지방 국세청장까지 피의자 신분으로 검찰 조사를 받으면서 파장이 커지고 있습니다. 보도에 문형철 기자입니다.
중흥건설 비자금 사건과 관련해 전직 광주지방국세청장 A씨가 검찰 수사선상에 올랐습니다. 퇴직 후 세무사로 활동하던 A씨는 지난 이천십일 년 탈세에 따른 형사고발을 무마시켜주겠다며 중흥 측으로부터 수억 원을 받아 챙긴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실제로 당시 중흥건설에 대한 대대적인 세무조사 이후 형사고발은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이 점에 주목한 검찰은 변호사법 위반 혐의로 A씨에 대한 구속영장을 청구했지만 법원은 혐의 입증이 부족하다는 등의 이유로 영장을 기각했습니다. 하지만 검찰이 비자금 조성 의혹에 대해 전방위 수사에 나선 만큼 입증 자료를 보강해 영장을 재청구할 가능성이 큽니다. 이에 앞서 지난 팔 일 현 전남도청 고위공무원과 순천시청 공무원이 뇌물수수 혐의로 구속됐고 광양경제청 퇴직 공무원도 피의자 신분으로 검찰 조사를 받았습니다. 검찰이 파악한 횡령 금액은 이백억 원대. 이 가운데 공직사회로 흘러들어간 돈의 규모가 현재까지는 크지 않다는 점을 고려할 때 또 다른 공직자들의 연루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특히 세금 감면과 형사 고발 무마 등의 행위는 개인이 독단적으로 처리하기 힘들다는 점에서 공무원들의 조직적 비리 가능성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한편 지난달 정원주 사장을 구속한 검찰은 내일 정 사장을 횡령 등의 혐의로 기소할 예정입니다. 엠비씨 뉴스 문형철입니다.
순천대학교가 개교 팔십 주년을 맞아 내일부터 오는 십사일까지를 기념주간으로 정하고 지역사회와 함께하는 다양한 행사를 개최합니다. 행사 첫째 날인 내일은 칠십 주년 기념관에서 인도문화 체험 행사와 인도영화 특별전, 국악 한마당 행사가, 모레는 고구려 역사 특별 초청 강연과 세계 음식축제 등의 행사가 펼쳐집니다. 행사 마지막 날인 오는 십사일에는 개교 팔십 주년 기념식과 순천대 역사관 개관식, 광개토 대왕비 탁본 전시회 등이 진행됩니다. 순천시가 에너지 자립도시를 선언한 데 이어 순천시 에너지 기본계획을 수립했습니다. 순천시는 에너지 기본계획을 선포하고 오는 이천이십 년까지 신재생에너지 자립률 십 퍼센트를 목표로 에너지 저소비 생활을 실천하기로 했습니다. 또 순천만 정원을 대한민국 최초 에너지 자립 백 퍼센트 국가정원으로 조성하고 야흥 햇빛마을과 같은 에너지 자립마을을 읍면동 스무 개소에 조성하기로 했습니다. 순천시는 에너지 자립 선진도시로 정착할 수 있도록 행정을 추진할 예정입니다. 오늘은 입양의 날입니다. 복잡한 입양 절차 때문에 가족을 찾는 아이들이 점점 줄고 있는데요. 장애를 가진 아이들은 더 어렵습니다. 입양을 통해 장애 아동을 품은 가족들을 김진선 기자가 만나봤습니다.
단란한 내 가족의 행복한 사진. 이제 열여덟 살 소녀가 된 막내딸 진선이는 생후 육 개월에 이 가족을 찾아왔습니다. 아이엠에프로 버려진 아이들이 많았던 지난 구십팔 년, 신앙과 책임감으로 공개 입양을 결심했지만 품에 안게 된 아이는 건강하지 않았습니다.
받는 순간 내 아이였지 내가 데리고 오는 아이는 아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장애하고는 전혀 상관이 없는.
지적장애가 나타나면서 자해를 하는 등 일반 학교마저 다닐 수 없게 됐지만 아홉 살 터울인 오빠와 가족들은 막내를 끔찍이 챙겼습니다.
너무 예쁘고 온 가족이 다 그냥 너무 행복해 하니까 그 모습들을 보면서 입양을 하더라고요. 예, 그렇게 좋냐. 정말 그렇게 좋냐.
세 차례 유산을 겪고 난 뒤 생후 이 주 된 여자아이를 입양한 또 다른 가정. 입양 일 년 만에 뇌병변 판정을 받았지만 엄마는 아이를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재활치료와 수술로 병원 생활만 팔 년, 주변의 파양 권유에도 지켜낸 딸은 이제 엄마를 이해하는 중학생이 됐습니다.
어느 날 갑자기 자는 모습을 보니까 내가 걔를 지키고 있는 게 아니고 걔가 나를 보호하고 있더라고.
전남에서 입양된 아동 육백칠십여 명 가운데 장애 아동은 열다섯 명 남짓. 쉽지 않은 여정이지만 저마다 소중한 행복을 가꾸어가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김진선입니다.
순천만 정원에서 오는 십육 일 희귀 철쭉 분재를 감상할 수 있는 철쭉 분재 전시회가 열립니다. 순천에서 생산된 철쭉이 전국 생산량의 칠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는 가운데 순천 철쭉의 우수성을 알리고 조경 화훼 산업의 메카로 만들기 위한 희귀 철쭉 분재 전시회가 오는 십육 일부터 이십오 일까지 순천만 정원 내 국제습지센터 일 층에서 열립니다. 지에스칼텍스는 오늘 연등동 지에스칼텍스 사랑 나눔터에서 사랑의 물품 나누기 행사를 갖고 공장 임직원들이 기증한 중고 컴퓨터 이십 세트와 의류, 도서 등 칠백여 점을 지역 아동센터와 다문화가족 지원센터에 전달했습니다. 지에스칼텍스는 지난 이천오 년부터 매년 전국 단위의 나눔 장터를 서울과 부산 등 주요 대도시에서 개최해 수익금을 저소득층 어린이에게 지원하고 있습니다. 포스코 광양제철소가 최근 세계 적십자의 날을 맞아 직원들로부터 기증받은 헌혈증서 삼천 매를 백혈병 소아암 협회에 전달했습니다. 광양제철소는 지난 천구백구십팔 년 첫 단체 헌혈을 시작한 이후 지금까지 십칠 년째 정기 헌혈을 실시해오고 있으며 지난 삼월 기준 헌혈에 참여한 직원만 만 구천여 명에 이르고 있습니다. 광양시와 여수항만공사, 광양상의, 광양세관 등 여덟 개 기관은 오늘 산업단지공단 광양사무소에서 협약을 체결하고 중소기업 애로 발굴과 해결 방안 모색을 위한 애로 해소 지원단을 구성 운영하고 기업 애로 발굴을 위한 정례회의를 개최하는 등의 약속을 했습니다. 한편 금호동 제철회관 삼 층으로 사무실을 새롭게 이전한 산업단지공단 광양사무소는 오늘 업무 협약과 함께 현판식을 가졌습니다. 오늘 오전 열 시 십 분쯤 광양시 중마동 컨테이너 부두 사거리에서 교차로를 건너던 이십오 톤 덤프트럭과 마티즈 승용차가 충돌해 승용차 운전자 예순한 살 이모 씨가 숨졌습니다. 경찰은 두 차량 가운데 한 차량이 교차로 신호를 위반한 것으로 보고 트럭 운전자 마흔아홉 살 백모 씨를 조사하는 한편 주변 차량의 블랙박스와 씨씨티비 등을 통해 정확한 사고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데스크 단신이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순천시 내에 설치된 천백여 대의 씨씨티비를 통합 운영하는 순천시 씨씨티비 종합관제센터가 문을 열었습니다. 순천시 씨씨티비 종합관제센터는 영상 정보를 삼십 일간 보관할 수 있는 대형 영상 저장 장치를 도입하고 전자지도와 위치 정보를 연동해 특정 지역을 동시에 감시하는 기능을 갖춰 각종 범죄 예방과 치안 유지, 어린이 보호에 중요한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순천시 전역에서 전송된 씨씨티비 영상은 경찰관 세 명과 관제 인력 스물다섯 명이 이십사 시간 감시합니다.
여수 지역 마을 기업들이 지원 예산의 세 배 이르는 수익을 내면서 주민 소득 증대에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여수시에 따르면 돌산 농업회사 법인인 송시마을 등 열다섯 개 마을기업 가운데 일억 삼천만 원이 지원된 여섯 개 기업의 지난해 매출액은 모두 사억 팔천여만 원에 이르고 있습니다. 여수시는 이 기업들의 높은 수익률로 지난 한 해만 팔백이십 개의 일자리가 창출됐다며 마을기업의 높은 성과에 따라 오는 십오일까지 새로운 마을기업을 모집하고 이달 말까지 마을 공동체를 선정할 계획입니다. 고흥 동강 농공단지가 올해 신규 특화 농공단지로 지정 고시됩니다. 전라남도는 고흥군 동강면에 이십구만 제곱미터 규모로 조성되는 동강 농공단지가 중앙부처와의 입지 타당성 협의 등 행정 절차가 마무리됨에 따라 오는 칠월 농공단지 지정을 승인할 계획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스포츠 뉴스입니다.